윤석열 대통령은 통일부 업무보고에서 북한이 우리 남쪽보다 더 잘 산다면 통일이 그쪽 중심으로 돼야 될 거고 남쪽이 훨씬 잘 산다면 남쪽의 체제와 시스템 중심으로 통일이 돼야 되는 게 상식 아니겠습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그런데 더불어민주당은 대통령이 흡수 통일론을 내세우며 북한을 자극하는 이유를 납득할 수 없다며 비판에 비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지극히 당연하다고 봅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4조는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 입각한 평화적 통일정책을 수립하고 이를 추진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헌법 정신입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국민들 앞에 입장을 명백히 밝혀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이 바라는 통일은 과연 어떤 것인지 문재인 대통령은 이제라도 국민 앞에 밝히십시오. 밝히십시오. 왜 이렇게 북한 노동당의 대남 적화 통일 상징물 앞에서 사진 찍고 이렇게 김정은하고 좋아하는지. 오늘은 우리가 김정은 신정 왕조 체제, 공산 독재 체제 원하지 않는 한 통일은 자유민주 체제뿐이다 라는 주제로 한 말씀 드리겠습니다. 1월 27일 윤석열 대통령은 통일부 업무보고에서 북한이 우리 남쪽보다 더 잘 산다면 통일이 그쪽 중심으로 돼야 될 거고 남쪽이 훨씬 잘 산다면 남쪽의 체제와 시스템 중심으로 통일이 돼야 되는 게 상식 아니겠습니까? 라고 말했습니다. 당시 제가 바로 대통령 앞에서 대통령의 이 말씀을 바로 이 메모지에 똑똑히 메모했습니다. 그런데 더불어민주당은 대통령이 흡수 통일론을 내세우며 북한을 자극하는 이유를 납득할 수 없다며 매번 즉흥 발언 뒤 참모들이 해석 바로 잡아야 하나라며 비판에 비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저는 윤석열 대통령이 남쪽 체제 중심의 통일을 언급한 건 지극히 당연하다고 봅니다. 대한민국 헌법 제3조는 대한민국의 영토는 한반도와 그 부속 도서로 한다. 제4조는 대한민국은 통일을 지향하며 자유민주적 기본 질서에 입각한 평화적 통일정책을 수립하고 이를 추진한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헌법 정신입니다. 통일 논의가 헌법 정신하에서 진행되는 것은 너무도 당연합니다. 북한은 대남 적화 통일 정책과 속셈을 감추지도 않습니다. 2018년 9월 문재인 전 대통령이 평양을 방문했을 때에는 김정은이 김대중 노무현 전 대통령 평양 방문 때와는 달리 첫 공식 회담 장소를 조선노동당 청사로 정했습니다. 그리고 남북 정상의 첫 공식 회담 기념사진을 바로 조선노동당에 의한 한반도 적화 통일을 상징하는 상징물 앞에서 이렇게 뻐젓이 찍어 전 세계에 보여주었습니다.
여러분, 당시에 이 문재인 대통령이 김정은과 찍은 사진 한번 저 의원님들이 잘 봐주십시오. 저쪽에서 안 보실 수 있는데. 자, 이것이 북한 노동당의 적화 통일 정책을 보여주는 상징물입니다. 여기서 북한 노동당 마크가 한반도 위에 있습니다. 이것은 한반도 통일이 북한 노동당에 의해서 진행되어야 하며 또 북한 노동당에 의해서 이루어지지 않는 한반도 통일은 필요 없다는 겁니다. 우리가 상식적으로 보면 한반도가 이 북한 노동당 마크 위에 있어야 됩니다. 이것은 김정은이 바라는 한반도 통일은 적화 통일이고 한반도 밑에 조선노동당에 있는 이런 통일은 바라지 않는다는 이러한 상징물이 북한 노동당 청사 입구에 이렇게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헌법을 공부한 또 대한민국 대통령이라면 김정은이 이런 데서 사진을 찍자고 했을 때 당연히 거절했어야 마땅합니다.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김정은은 지금 이렇게 북한의 대남 적화 통일 전략을 보여주는 상징물 앞에서 대한민국 대통령이 이렇게 사진 찍어주니 너무 좋아서 지금 입이 쭉 찢어졌습니다. 한번 좀 보시죠. 너무 좋아서 지금. 여기 뒤에 돌고 서 있어요. 북한은 이를 목표로 무력 도발도 하고 간첩도 보내고 있습니다. 이렇게 김정은과 함께 대한민국 대통령이 너무 좋아서 웃고 있으니 정말 통탄할 노릇입니다. 남북 정상 간 회담 장소를 북한 노동당 청사로 잡으면 안 됩니다. 세상에 정상 간 공식 회담 장소를 정당 청사에서 하는 관례도 없고 이것은 일반적인 외교 의전 상식에도 맞지 않습니다. 당시 청와대에서는 평양 방문 선발대로 100명 이상을 미리 평양에 들여보내서 모든 정상 간의 일정, 포토라인을 다 사전에 합의했겠는데 민주당이 북한 노동당 이중대가 아니라면 어떻게 이렇게 정상 간 회담 장소를 북한 노동당 청사로 잡고 대한민국 대통령이 대남 적화통일 상징물 앞에서 이렇게 사진을 찍고 웃을 수 있습니까? 김성태 쌍방울 그룹 전 회장이 이재명 더불어민주당 대표의 방북을 위해 북한에 800만 불을 보낸 것으로 지금 알려지고 있습니다. 이제는 이재명 대표가 명확하고 세세히 설명할 시점이 됐다고 생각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은 국민들 앞에 입장을 명백히 밝혀야 합니다. 더불어민주당이 바라는 통일은 과연 어떤 것인지 문재인 대통령은 이제라도 국민 앞에 밝히십시오. 밝히십시오. 왜 이렇게 북한 노동당의 대남 적화 통일 상징물 앞에서 사진 찍고 이렇게 김정은하고 좋아하는지. 이상입니다.